나가고 또 <clears throat> 그래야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중국 책이지만 한국도 되게 많이 나와요. 일본이 중국을 침략했을 때 한국이 껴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또 위안부라든가 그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아이고 <coughs> 이제 그런 다른 데를 죄송합니다. 다른 데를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요게 뭐냐면요. 요 사진이 보이저라고 하는 겁니다. 보이저란 탐사선인데 여행자란 뜻이고, 보낸 게 1977년이니까 요 작가가 태어났을 때 처음 보냈거든요. 근데 그때 우주로 탐사선을 쏘아 올린 겁니다. 요 탐사선이 왜 중요하냐면은 요게 처음으로 우리가 수금지화 먹토 천해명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사진을 처음 찍은 탐사선이에요. 그리고 뭐가 중요하냐? 인류가 만든 모든 물건 중에 지구에서 가장 멀리 떨어지는 물건입니다, 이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40년이 지나서야 이제 태양계 끄트머리까지 갔어요. 이제서야. 그만큼 되게 근데 다만 이제 우주에 대한 경의를 갖다가 제가 소개를 합니다. SF니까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가장 유명한 사진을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요게 지금 천왕성이랑 해왕성이죠. 요 사진을 이 보이저가 찍어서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진은 요겁니다. 아이쿠, 요건데요. 잘 보이시나요 지금? 잘 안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저기
보여요.
잘 보입니다.
가운데 보면 여기 점이 조그맣게 있는데, 요게 어느 날에 1990년에 칼 세이건이라는 천문학자가 보이저의 방향을 한번 틀자는 제안을 했어요.
네, 네, 네.
이게 왜냐면은 저 가운데 있는 점이 저게 지구입니다. 60억 킬로미터 바깥에서 찍은 저기 잘 보이는 점, 요게 창백한 푸른 점이라고 하는데요. 그때 한번 요걸 왜 찍었느냐 하면 방향을 틀어서 우리 인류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를 한번 봐보자 라는 제안서를 내서 한번 찍었습니다. 그때 나온 말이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기 저 점을 다시 보세요. 저것이 바로 이곳입니다. 저것이 우리의 고향입니다. 저것이 우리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 우리가 알고 들어보았을 모든 사람들, 존재했던 모든 인류가 저곳에서 삶을 영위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즐거움과 고통이, 우리가 확신하는 모든 종교, 이념, 경제 체제가 저곳 태양빛 속에 부유하는 먼지의 티끌 위에서 살았던 것입니다. 이 위에서 싸우고 다투더 하던 사람들도 전부 저 위에서 살았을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주에 대해 얘기할 때 저만큼 멋진 사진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자신에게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게 작가 입장에서는 많이 걱정하는 것이 사람들이 어떻게 써야 사람들이 좋아할지, 많은 사람들이 봐줄지, 아니면 내가 쓰고 싶은 거는 무엇일지에 대한 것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 인기를 얻는다는 게. 근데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자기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걸 해야 남들도 재밌다고 느끼더라.
그리고 이거는 제 갈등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갈등이기도 하죠. 여러분도 뭐 돈을 많이 버는 일을 해야 되는지, 남한테 고개를 숙여야 되는지, 아니면은 자기가 원하는 바를 밀고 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갈등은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죠. 그리고 그런 걸 열심히 고민하는 게 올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 죽을 때까지 고민하는 게 사람이라는 게 원래 그렇다고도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고민 자체는 우리나 아니면 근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 SF건 판타지건 이런 데서 전부 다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설을 읽을 때 아까 교과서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부터 점점 이렇게 넓어지는 게 궁극적으로는 어떤 삶을 사는데도 상당히 성찰을 도움을 도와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갖다가 하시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어려운 말이지만 아까 교훈을 하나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과정에서 자기가 어떻게 사느냐만 보지 말고 여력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도 나를 하듯이 대할 수 있으면 더욱더 좋고, 더욱더 좋은 건 이제 자기 부모님한테도 사랑을 한다는 말을 드리면 더욱더 좋겠다. 이 정도를 얘기를 갖다가 하고 이 정도로 얘기를 정리하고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안민세, 안민세.
<laughs> 아, 저기 이제 제가 좀 이렇게 해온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그 아까 태평양 횡단 터널이 나오는데요. 그 이제 여기 이제 아까 현장 책임자 그 이제 중국 사람인데요. 그분이 마지막에 나온 것이 좀 의미가 있는 얘기가 있어요. 그 뭐를 했냐면요. 여자친구를 그 여자친구 하기 전에 현장 터널을 공사를 하다가 자, 중국에서부터 쭉 이렇게 하다가 태평양 한 중간쯤에 오면은요, 집을 못 가요. 왜 못 가냐면 너무 멀어가지고 그게 이 비용이 한 달 정도 벌어야 그걸로 그 교통비를 써서 자기 집을 갈 수 있어요. 한 달 벌었던 돈으로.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몇백만 원을 들여야 자기 집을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못 가죠. 그러니까 공사가 끝날 동안 한 번도 못 갔대. 그리고 공사가 끝나고도 몇 년, 8년 만인가 이제 자기 집을 갈 정도로 못 갔어요. 이제 못 갔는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됐냐면 태평양 한 중간에가 바다 밑에 몇 킬로 밑에다가 도시가 형성이 됐어요. 도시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사는데 당연히 햇빛도 못 보고 나무도 없지요. 그 캄캄한데 이러다가 들어와서 자고 먹고, 그러니까 가게도 있고 상가도 생겼어요. 거기서 생활을 한 거예요. 하고 그리고 이제 부모도 보고 친척도 보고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밖을 나갔죠. 돈, 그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이제 밖을 나갔는데 이 환한 빛에 적응을 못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그 터널 안에서 공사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소음, 시끄러운 소음에 의해서 자기가 목소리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크게 내게 되고, 이런 생활을 몇 년을 한 거예요. 10년을 한 거죠. 10년간 터널 공사를 겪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밖에서 살려고 나왔는데 못 살아요. 일단 빛이 너무 눈부셔가지고 그 눈을 거의 망칠 것 같고, 그리고 도로 가요. 예, 도로 가서 사는데, 그 아까 그 이거를 사건을 조작하기 위해서, 아까 그 사건 조작하기 위해서 서명을 받으려는데, 그 서명을 딱 해주고 굉장히 자기가 괴로움을 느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때 사귄 여자친구랑 같이 그 광장이 있어요. 지하 도시의 광장이 있는데 거기에 그동안 공을 세우는 사람들 이름이 쫙 적어졌어요. 자기는 현장 감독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이름이 있죠. 그리고 그 개통식에도 당연히 참석했으니 그 이름이 있고. 근데 거기를 정으로 망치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파버려요. 파버리고 거기다가 발의 문구는 쇠사슬 그림을 그려요. 그 자리에다가. 그리고 이제 얘기가 끝나요.
네.
네. 근데 상당히 안타까운 적인데, 이분이 아마 이게 일본의 만행을 상당히 또 역사적으로는 비판하는 작품이에요. 예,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또 나오거든요. 예, 근데 이제 비판하는 작품인데, 여기 이제 줄거리를 보면 1929년부터 1938년까지 9408km의 아주 엄청난 길이의 이제 공사를 하는데, 이거 10년에 걸쳐서 했잖아요. 하는데, 앞부분 나옵니다. 근데 그 기술이, 저는 아까도 했지만 이게 기술이 사실은 지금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봐요, 앞으로. 왜냐면 12m 정도는 되는 강철관을 만들어요. 어디서? 이 9408km에 이르는 그 12m 지름이 되는 강철관을 만들고 그걸 묻어요. 그리고 두 개를 믿어. 하나는 상행선, 하나는 하행선. 이렇게 아주 상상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를 이제 움직이게 하는 거는 앞에서는 진공 상태를 만들고 뒤에서는 이 압력을 집어넣어요. 공기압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에너지가 거의 소모 안 하게 이렇게 가게 하는, 전동차가 가게 하는, 그렇게 하면서 시속 200km로 이제 가게 하는 기술인데요. 그 기술이 실현될 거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그 에너지는 어디서 나느냐. 그 긴 거리를 에너지를 자체 생산하는 거예요. 이 땅 깊이 수 킬로미터로 이렇게 땅을 파다 보면 어마어마한 열이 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뜨거운 열이 나는 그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압축 공기를 일으키고 환풍시설을 만들고 산소를 공급하고 이런 부분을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고도의 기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도는, 그러니까 그러면 작가가 그러면 요거를 2050년이나 2100년으로 쓰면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굳이 1929년이나 1938년으로 했을까? 나는 역사적인 사건을 여기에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걸로 봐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게 대일본 제국을 만들면서 중국과 그 다음에 몽고 그쪽에 남태평양 일부 지역 핍박하고 괴롭히고 지금도 사죄하고 반성 안 하고 있는 그 역사적인 이 사건을 지금 통치 기간이잖아요. 그 당시 항치 굉장히 나쁜 짓거리를 했던 그 시기잖아요. 이거를 부각을 시키기 위해서 시대적 상황을 이렇게 했고, 그래서 시대적 환경을 그렇게 했고, 기술은 후대에 일어날 만한 그런 기술을 했고, 굳이 이 연도를 표시할 필요는 없는데 연도를 꼭 집어서 이렇게 만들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그 바로 위에 이제 모노레 아래는 내가 일본어로 이렇게 썼는데, 모노라는 거는 이제 사물이라는 뜻이거든요. 사물의 아래는 안타까움 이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어린 아들이 자기가 희생하면서 우주선을 고쳐요. 그러면서 자기는 희생당해요. 유랑 물체가 돼서 떠돌아다니는 신세를 돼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거를 제목으로 하지 않을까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 있었던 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종이동물원을, 자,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자, 왜 종이동물원이라고 제목을 지었을까? 자기가 글을 쓰면요, 제목을 뭐로 지을까 굉장히, 굉장히 고민을 할 거예요. 왜 종이동물원? 저는 추측을 할 수 있는 제목을 4개로 한 잡아봤어요. 첫 번째는 영어를 할 줄 모르는 엄마. 영어를 할 줄 모르는 엄마 때문에 자기가 갈등을 일으켰잖아요. 그리고 엄마를 미워하게 된 요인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엄마의 죽음. 엄마의 죽음 짠하잖아요. 자기한테 어릴 때 크게 뭐 극복하려고 했는데 종이동물원까지 만들어서 쇼도 하고 다 했는데, 엄마의 죽음도 좀 늘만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유서. 유서도 의미심장하잖아요. 유서. 그냥 엄마의 유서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쉽게. 근데 유서도 아니고. 종이동물원. 종이동물원 하니까 이제 환타지성이 있잖아요. 여기서 유일하게 나오는 부분이 종이동물원이 환타지성이 있고 나머지는 실제 현실에 일어날 만한 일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가는 제 추리로는, 이건 환타지 소설이야. 어차피 내가 환타지 소설을 묶었으니 환타지 소설 소재로 해서 제목을 하자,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한테 제목을 가리고 어떤 거가 제일 합당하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지금 제가 네 가지 써준 것 중에서 이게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제목 이렇게 중요하고 또 글의 상징성도 있고 이런 거 제목에 대해서 좀 나눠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제가 요약을 했잖아요. 두 줄로. 영어를 할 줄 모르는 엄마를 무시하다가 죽기 전에 엄마가 남긴 편지를 보고 크게 회한다. 자, 내가 이 글을 쓰는데 뭐냐면, 엄마를 어떻게, 엄마하고 나하고 갈등을 지게 글을 써야 하는데, 야, 엄마를 어떤 나쁜 사람으로 내가 해버릴까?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갈등질 요소를 만들 거 아니에요. 자, 걸음을 잘 못 보고 쩔룩쩔룩하는 엄마. 안 그러면 말을 못하는 엄마, 귀가 안 들리는 엄마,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작가는, 자, 선천적 장애로 쓰면은 내가 비겁한 사람이지. 글도 안 되고. 자, 내가 고칠 수 있는데 노력을 안 해가지고 결점을 드러내는 거를 설정을 해야지. 그렇게 작가는 생각을 하셨다고 봐요. 그러니까 비양심적인 소재 줄거리를 하지 않고 후천적으로 내가 노력해서 고칠 수 있는 거를 못 고치는 엄마, 이거를 한번 넣자. 그래서 영어를 할 줄 모르는 엄마로 잡았습니다. 내가 글을. 예. 그 다음 두 번째. 자, 무시했어요. 무시. 근데 왜 무시했는지를 또 여러분 생각을 해야 돼요. 왜 무시를 했는지. 자, 어떻게 그러면 무시를 당할 만한 일을 했는지. 자, 무시를 안 하고 엄마를 이해하고 계속 살 수 있잖아요. 엄마가. 영어 못하면 못해요. 중국어 지가 배워서 하면 되지. 근데 엄마를 무시를 했어요. 작가가 엄마를 무시를 할까? 무시하지 말고 엄마랑 사이좋게 지내면서 글을 쓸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무시하기로 했어요. 그래야 안타까워지잖아요. 이제 안타까움을 일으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저는 엄마의 무시라고, 엄마를 무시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때 이제 종이 접기에는 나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엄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하고. 자, 죽기 전에 엄마가 이제 편지를 남겼잖아요. 아, 그러면, 죽기 전에, 병들기 전에 엄마가 편지를 남기면 안 될까? 그 엄마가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 자식한테 전달하면 안 될까? 뭐 이런 것도 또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작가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안 하고요. 그냥 유서를 썼어요. 그냥. 그 다음에 있잖아요. 이제 편지가 아까 나오는데요. 아니, 참 위험천만한 짓이에요. 왜냐면, 이게 종이 그 인형에다가 안에다, 겉에다 아니고 안에다 얘기를, 이제 편지를 썼잖아요.
찢어버릴 수도 있고 불태워버릴 수도 있고 누구 탁 재활용 센터에다 줘버릴 수도 있고 얼마든지 소실시켜버릴 수 있는데 왜 하필 그 종이 속에다가 썼을까? 예, 종이 속에다 <laughs> 썼을까를 또 <laughs>
그건 이제 문학적 허용인 걸로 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런 부분을 또 생각을 해줘야 돼요. 예, 그거는.
너무 빠지셨다, 우리 사장님.
네, 네.
<laughs>
아, 이게 그 20쪽이 그럴 내용인가?
<laughs> 아니요, 그냥, 아니, 예, 그냥 아주
<laughs> 지금 나 깜짝 놀랐네.
문학적으로는 감동적이고, 이제 저는,
예. 그래서 내가 한 편의 글을 쓰든지 한 편의
왜 종이에 썼니?
네, 네,
글을 읽든지 읽으면서 재미없게 왜 뭐 후회를 해, 후회하지 말지 끝까지 이렇게 여러분 쓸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어떻게 그럼 마무리를 맺을까? 예. 아까 동판에다가 자기 이름을 정으로 긁어버렸잖아요. 작가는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엔딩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작가는 참 마지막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요.
예, 마지막에 내한테 독자한테 뭐를 남겨줘야 돼요. 근데 이걸 안 남겨주면 작품도 못 다녀요. <laughs> 작품도 못 다녀. <laughs> 그래서
문학 비평 우리 사장님한테 안 받으면 안 되겠네.
이제 후회를 하도록 내가 글을 썼습니다. 근데 <laughs> 내가 이거를 더 리얼하게 하고 싶은데 여기 이제 이거 유튜브 찍어서 올리면 또 여기 켄 리우라는 작가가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너의 내 작품을 이렇게 네 맘대로
에이, 홍콩 남자가 한국말을 어떻게 해.
그냥 뭐 각색하고 그랬느냐 할까봐 이 정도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캔 이유가.